아, 예, 조왕신, 문전신, 측신 이야기 2부. 한편 여산부인은 쌀을 사러 오동국, 오동골로 떠난 남편을 기다리다가 끝내 소식이 없자 남편을 찾아 오동국으로 길을 떠났다. 배가 오동국에 닿자마자 그녀는 뭍으로 올라갔다. 한참 길을 가고 있는데 한 아이가 새를 쫓으며 다음과 같은 소리를 했다. 허이, 허이, 이새야 저새야, 너무 약은 채 마라. 약았던 남선비도 간악한 노일제대귀일 딸에게 속아 수숫강 기둥에 갈대 돌쩌귀로 거정문을 단 움막집에 앉아있단다. 허이, 허이. 아이가 하는 소리에 여산 부인은 정신이 번쩍 들어 아이를 달래며 말했다. 얘야, 내가 너에게 댕기 하나를 줄 테니 방금 한 소리를 다시 한 번만 해주려느냐? 어이, 어이, 이새야 저새야, 너무 약은 채 마라. 약았던 남선비도 간악한 노일제대귀일 딸에게 속아 수숫강 기둥에 갈대 돌쩌귀로 거정문을 단 움막집에 앉아있단다. 어이, 어이. 그럼 그 남선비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여기서 두 고개를 넘어 수숫강 기둥에 갈대 돌쩌귀로 거정문을 단 움막집에 있어요. 여산 부인은 아이에게 댕기 하나를 건네주고 아이가 가리키는 두 고개를 넘어갔다. 과연 그곳에 수숫강 기둥에 갈대 돌쩌귀로 거정문을 단 움막집이 있었다. 여산 부인이 문 앞에 이르러 주인 양반 계십니까? 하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주인을 찾으니 안에서 낯익은 남자 목소리가 들렸다. 거 누구시요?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하룻밤만 재워주십시오. 아이고 부인, 우리 집은 방도 비좁고 먹을 것도 없으니 재워드릴 수가 없습니다. 틀림없는 남편의 목소리였다. 여산 부인이 반가운 마음에 방문을 열고 들여다보았다. 남편은 개죽단지를 끼고 멀거니 앉아있는데 눈먼 장님이 되어 아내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었다. 여산 부인은 목이 메어 간청을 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그네가 집을 지고 다니는 것도 아니니 부엌에서라도 좀 하룻밤 재워주십시오.
그러자 남선비는 마지못해 그러라고 했다. 여산 부인이 부엌으로 들어가 솥단지를 열어보니 겨죽이 손바닥에 바짝 눌러붙어 있었다. 이를 보니 눈물이 저절로 나왔다. 우선 밥부터 지어드려야겠다 생각하고 가지고 온 쌀로 밥을 짓고 말끔히 상을 차려 들여갔다. 남선비는 첫 숟가락에 눈물을 주르륵 흘리며 말했다. 부인, 이게 웬 밥이요? 옛날에는 이런 밥을 먹었으나 지금은 이 모양 이 꼴이요. 나는 남선꼴 남선비라 하오. 장사할 쌀을 사러 이 고을에 왔다가 그만 간악한 노일제대귀일 딸에게 홀리었소. 끝내 이 지경이 되어 살지도 죽지도 못하는 신세가 되고 말았소. 여산 부인이 흐느끼며 말했다. 여보, 나를 모르겠습니까? 여산 고을에 살던 당신의 아내 여산 부인입니다. 남선비는 깜짝 놀라 여산 부인의 손을 잡고 그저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 이게 어찌된 영문입니까? 왜 이 모양이 되셨나요? 노일제대귀일 딸의 꼬임에 빠진 것이요. 그녀를 첩으로 삼고 살다가 쌀을 사기 위해 가지고 왔던 금백냥, 은백냥을 모두 다 빼앗기고 이 지경이 되었소. 부부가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노일제대귀일 딸이 어디선가 겨 한 되를 얻어가지고 방으로 들어왔다. 여산 부인을 보자 눈을 새파랗게 뜨고 나무라듯 말했다. 누구시길래 남의 남편 혼자 있는 방에 들어와 있어? 나는 이분 남선비의 큰 각시인데 남편이 3년이나 돌아오질 않아 찾아왔어. 아이고, 그래요 형님. 이 무더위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더운데 샘물에 가서 미역이나 감고 옵시다. 여산 부인은 노일제대귀일 딸이 하도 친절하게 말하는 바람에 그냥 따라 나서고 말았다. 샘에 이르자 노일제대귀일 딸은 형님, 어서 옷을 벗으세요. 제가 먼저 등을 밀어드리지요 했다. 여산 부인은 먼저 적삼을 벗고 샘가에 엎드렸다. 그러자 노일제대귀일 딸은 여산 부인의 등을 밀어주는 척하다가 깊은 샘속으로 밀어 떨어뜨리고 말았다. 여기까지가 2부입니다.